PD랑 가가지고 겁나 내고.
저거 말고 타이 실크가 유명한데 남자 사각 팬츠 누나 내가 이거 준 거 있죠, 사각.
아, 우리 부부싸움에 준범이의 하루를 잤는데 갑자기 급 자게 된 거야. 근데 속옷이 언니 거 새 거 없대. 근데 있으니까 자기 트렁크 새 거가 있으니 이거 입어라.
속옷이 없다는 거야. 그래서 누나 속옷 없으면 내 거 입어요 그랬지.
잘 입고 세탁기 돌렸는데 이제 그때 부부싸움을 해서 이틀 동안 얘기를 안 하는 상황이었는데 오빠가 이제 건조기 넣다가 남자 팬티가 나오니까 내가 방에 누워있는데 딱 본 거야.
하필이면
이거 뭐야 이거.
<laughs>
진짜 너무 웃기는 상황이 내가.
웃음 지는 거야. 오해 마세요. 저희 진짜 집에 오시면 저는 팬티를 새 걸 쟁여놔요.
방금 가서 인정했거든요, 할인. 280까지 했는데 나중에 가서 아이씨 그냥 이거 해. 300 더 줬어. 더 줬어.
그럼 왜 자꾸 에너지를 왜 쓴 거야?